형들, 요즘 뉴스 보면 주식도 비트코인도 금도 심지어 부동산까지 다 신고가래. 이게 단순한 호황일까? 아니면 진짜 자산 인플레이션의 시작일까? 지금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 엠이. 그러니까 통화량이 사상 최고치야. 한 달 새 영 점 팔 퍼센트 늘었는데 이게 연율로 따지면 십 퍼센트 속도야. 평소보다 거의 두 배 빠르다는 거지. 돈이 이렇게 쏟아지면 자산 가격이 안 오르는 게 이상한 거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야. 정부는 경기를 살려야 하지만 부동산만큼은 못 올리게 해야 하거든. 왜냐면 집값 오르면 서민들 불만이 바로 폭발해. 근데 대출 막고 금리 올려서 유동성을 줄이면 자영업자부터 기업까지 바로 무너져. 결국 정부는 경기 살리면서 부동산만 잡는 불가능한 숙제를 떠안은 거지. 그래서 요즘 금리를 내리진 않고 동결 규제 조합으로 가는 거야. 유동성은 유지하면서 겉으론 규제하는 척. 정치적으로 제일 안전한 선택이지. 근데 이런 규제는 결국 부자들만 웃게 만들어. 대출 막혀도 현금 많은 사람들은 그냥 현금으로 사거든. 강남 신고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그거야. 결국 사람들은 똘똘한 한 채만 더 몰리게 돼. 통화승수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 예전엔 돈이 한 바퀴 돌 때 십팔 번 회전했다면 이제 십오 번도 안 돌아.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풀어야 겨우 경기 돌아간다는 거야. 근데 돈을 더 풀수록 자산 인플레는 더 세지지. 결국 정부는 돈을 쏟아붓고 시장은 다시 뜨거워지는 중이야. 이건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니야. 자산 전쟁의 서막이야. 지금은 유동성의 방향을 읽는 사람이 시장 전체를 주도하게 될 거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